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티어표를 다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삼 주차가 지났고 구미호맛 쿠키가 나왔기 때문에 티어 변동사항이 조금 있어서, 있어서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일단 영 tier부터 봅시다. 영 tier는 우유, 감초, 에습. 불변의 뭐 부동의 영 tier죠. 이 세 명은 이 세 명은 뭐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어 봅니다. 특히 우유, 감초는 대체가 없을 것 같아요. 아니, 우유, 감초, 감초랑 에스프레소는 대체가 없을 것 같아요. 우유는 나중에 레전더리 방어에 있는 쿠키가 나오면 조금 밀릴 수 있는데 이 감초랑 에스프레소는 스킬 구성 자체가 너무 사기라서 영 tier에서 내려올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일 tier는 다크초코랑 허브가 있어요. 다크초코는 뭐 무난하게 어딜 들어가야 좋고, 허브는 뭐 다들 알다시피 힐량이 돌아버렸잖아요. 일 tier 좋습니다. 일 점 오 tier 성류를 줬습니다. 얘를 일 tier로 주긴 좀 성류랑 같은 라인에 주기에는 조금 어, 힐량 이런 쪽 면에서 조금 부족하니까 내렸는데, 그렇다고 이 tier에 스파클링하고 같이 두자니 성류가 더 좋다. 그래서 일 점 오 tier에 뒀습니다. 다음은 이 tier 뱀파 정글 스파클링이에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뱀파를 아직 측정 불가로 놔뒀었는데, 이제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뱀파가 좋다 좋다 말이 많고, 이제 써보니까 좀 많이 좋아서 뱀파가 이제 후반 가면 갈수록 부족한 딜을 보충해주고, 특히 아레나에서 좀 더 많이 쓰여요. 뒷라인을, 뒷라인에 있는 허브를 한 방에 자르거나 그러기 때문에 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정글? 정글은 뭐 저번에 말했다시피 숨은 꿀쿠키죠. 아레나든 모험이든 예, 스턴 삼 초라는 개사기 스킬과 생존력 두 개를 다 겸비하고 있는 꿀쿠키. 스파클링은 아, 좀 고민을 했는데 일단 힐러고 힐 개수가 좀 좋기 때문에 이 tier 줬습니다. 이 점 오 tier 칠리를 줬어요. 이 tier 주기도 애매하고 삼 tier 주기도 애매한데, 이제 칠리 같은 경우에 조합을 좀 많이 타기도 하고 무엇보다 입수 난이도가 낮아서 이 점 오 tier에 자리했습니다. 삼 tier. 삼 tier에는 마들렌, 마들렌과 민초, 커스타드, 독버섯, 자색 이렇게 줬습니다. 마들렌은 가면 갈수록 사실 얘를 쓸까 싶어서 내릴, 더 tier를 내릴까 했는데 더 내려가면은 뭐 끝도 없어가지고 <laughs> 사실상 방어형은 우유랑 마들렌이 전무하니까 에픽에서는 그냥 그 방어형 스탯 자체 때문에 여기 있는 것도 있고, 헤런 효과 면역이 아직까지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쓸만은 합니다. 그래서 삼 tier 줬어요. 민초랑 커스타드 이 둘은 일단 삼 tier 줬습니다만 개인적으로 민초보단 커스타드가 나, 나, 나은 것 같아. 에픽 값을 못해요, 민초가. 공속 버프가 아직까지 그렇게 영향력 있는 버프가 아니다 보니까, 그렇다고 해도 힐량이 좀 개수가 괜찮아서 나름, 그래서 일단은 게다가 에픽 힐러니까 삼 tier 줬는데 개인적으로 차라리 커스터드가 나은 것 같아요.
이 전투가 끝날 때까지 연주하겠습니다.
두 명 힐이지만 보호막이 좀 좋아가지고나 그다음 독버섯은 저번 영상에서 사 티어 줬었는데 최상위권이나 위쪽에서 가끔 써, 독버섯을. 워낙 이제 지독싸움 가다 보면 독버섯이 딜이 좀 세기 때문에 독버섯을 삼 티어에 놓았습니다. 자색도 사 티어에 주려다가 웨어울프보다 아무래도 좀 더 나으니까 자색이. 그리고 이제 밀어주는 스킬, 밀치는 스킬 때문에 좀 조합을 잘 짜면은 쓸만하기 때문에 자색을 삼 티어에 줬습니다. 그리고 사 티어, 사실상 제일 구데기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에 이제 새로 나온 쿠, 쿠키, 구미호가 사 티어에 자리매김했습니다. <laughs> 이유는 간단합니다. 버그도, 버그도 있고, 어, 너무 애매합니다.
첫눈에 반했다고? 당연한 거야.
매혹 범위도 짧, 너무 좁고, 딜도 약하고, 또 번, 변해서 뒤로 점프하기 때문에 탱라인에서 벗어나 버리고, 어, 여러모로 구제불능이라 사 티어 좋습니다. 눈설탕도 뭐 사 티어죠. 쓸 일이 없어요, 얘도. 웨어울프도 돌격형이고 스탯도 체력이 가장 높을 거예요, 돌격형 중에서. 자체 스탯이. 게다가 자체 탱킹력은 어떻게 보면 제일 높아.
다가오지 마. 다쳐.
체력 이십 퍼센트 증가가 있기 때문에. 그거 말고는 아무런 뭐 씨씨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샌드백이라 사 티어 좋습니다. 그리고 호밀은 아직까지도 티어를 매기기 좀 애매합니다. 이 친구는 장래성이 좀 많이 보이기 때문에 솔직히 티어 매기면은 얘는 안 써요. 안 씁니다. 뱀파이어는 있으면 얘 절대 안 쓰죠. 뭐 쓰라면 쓸 수 있는데 굳이 쓸 필요가 없다는, 없다는 건데 나중에 좀 가봐야지 티어를 매길 수 있을 것 같아. 얘는 아직까지는 좀 더 기다려봐야 한다. 이렇게 티어 정리가 되겠습니다.